안녕하세요, 빡수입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스티커를 미리 골라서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제가 준비해온 제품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모조지는 이렇게 두 장 지옥상점 작가님 제품을 꺼내왔고요. 그리고 스티커는 총 네 장 꺼내왔어요. 바닷속 컨셉에 맞는 제품들로 골라와봤습니다. 일단 요거는 멜리팩토리 작가님 제품이고, 요거는 하늘곰상점 작가님, 그리고 앞에 요 두 개는 조금 색이 연하다면 요거 두 개는 좀 진한 걸로 골라왔어요. 아말랑 작가님, 요거는 허니울 작가님 제품이에요. 아, 요거는 물고기랑 물방울을 조금 썼어요. 그래서 요게 진한 거, 조금 연한 거 이렇게 두 장 두 장씩 해서 한번 섞어보려고요. 섞어서 다꾸를 하긴 할 건데 그래도 메인은 아무래도 큰 애들, 얘네들이 될 것 같고, 요거는 좀 데코처럼 여기저기 한번 뿌려서 붙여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테는 요렇게 두 개 챙겨왔고요. 둘 다 글리터 마테로 가져왔어요. 요거는 코코마 해피 작가님 거, 요거는 코튼월드 작가님 거. 요래 위아래로 한번 붙여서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챙겨온 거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으니까 바로 바닷속 다꾸를 해봐야죠. 그러면 오늘도 다꾸 시작해볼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요. 이제 마테를 붙여야죠. 그러면 빠르게 마테부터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파랑파랑하게 마테를 붙여봤습니다. 어제 오늘 둘 다 바다 다꾸인데 어제는 바다 위라 가지고 좀 연한 컬러의 마테를 붙였다면 오늘은 바닷속이라 조금 더 진한 마테를 한번 붙여봤어요. 그러면 이제 스티커를 붙여야 되는데 오늘은 요 모조지를 먼저 붙이고 시작을 할게요. 항상 모조지를 나중에 붙이니까 얘네들을 잘 활용을 못하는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모조지부터 스티커를 많이 꺼내서 조금 벗어나게 붙이려고 공간을 좀 줄일 겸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거를 잘라주는 거죠. 그리고 얘랑 얘를 써보도록 할게요. 요거랑 요거랑 제가 요렇게 물결인 마테를 이쁘긴 한데 위에다가 붙이면 글씨 쓰기가 조금 여기 요렇게 글씨 쓰기가 좀 힘들어서 위에다가 붙여주고, 얘는 아무래도 여기가 낫겠죠?
일단 냅다 이렇게 붙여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스티커 붙여야 되는데 아말랑 작가님 스티커는 이 피스가 확실해요. 그게 뭔 소리냐면 바라보는 방향이 <laughs> 그래서 얘네는 붙여야 되는 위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달까? 항상 좀 같은 패턴이라. 허! 무슨 일이야? 너무 이쁘잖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람? 너무 이뻐요. 색감이 색감이 아주, 이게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약간 좀 붙여야 되는 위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 보니까 얘는 왼쪽에서 오른쪽을 바라보는 느낌으로 붙여야 되고 얘는 또 반대로 그렇게 붙여야 되니까 어, 처음에는 그림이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열심히 구입을 했었는데 또 최근에는 조금 주춤했어요. 근데 이 특유의, 작가님 특유의 이 쨍한 색감과 동글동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귀여운 그림체 때문에 계속 이제는 안 사 할 수 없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그런 느낌이랍니다. 뭔 소리를 하는 건지. 아, 이걸 여기다 붙여야 되겠구나. 제가 어저께 좀 한껏 우울 모드였잖아요. 그래서 또 본의 아니게 영상에서 찡얼거렸단 말이죠. 그거를 여러 구독자분들의 아주 감사한 댓글로 이겨내고 한껏 지금 텐션이 올라가 있어요. 아, 아, 코가 잘려. 어떡해. 어쩔 수 없어. 코랑 한쪽 손이 좀 잘리긴 했지만 흐린 눈을 하고 얘를 붙여야죠. 같이 약간 오른쪽을 살피는 느낌으로다가. 아, 요 스티커가 조금 바다 위아래가 섞여있는 스티커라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이거 역시도 좀 무시를 하고 마구마구 붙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당연히 그 댓글 때문에 힘이 나서 텐션이 업되기도 했지만, 이걸 당연히라고 말하는 게 맞나? 아무튼 그랬지만 또 그 외에 텐션이 올라간 이유가 제가 여행 갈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잖아요. 저 여행 가는 날을 보통 이제 일정이 정해지고 나면 디데이 표시하는 어플에다가 입력을 해놔요. 근데 처음 여행 계획 딱 잡고, 아, 얘네들은 물 위에 있어야 되는 애들인데, 아, 아무튼 계획 잡고 그 디데이 입력을 했을 때가 거의 한 세 달? 뭐 세 달 가까이 이렇게 남아있을 때였거든요. 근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 이제 한 달하고 이십 일 좀 더 남았더라고요. 지금 매우 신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다 붙여야지. 이거 유태라 가지고 어울릴까 걱정이긴 한데 얘도 그냥 여기다 붙일게요.
아, 근데 또 이 여행 가는 거를 즐거워하는 게 맞는 건가 싶기도 해요. 요새 막 일본 <laughs> 얼마 전에 뭐 난카이 대지진부터 해서 지금 또 태풍이 난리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속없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싶기도 하고, 거기 계신 분들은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제가 옛날에 물난리를 겪어봐서 알거든요. 어릴 때, 초등학교 때 항상 방학만 되면 고모네 농장을 하셔서 거기에 놀러를 갔었어요. 저희는 시골이 따로 없어서 그나마 시골 느낌을 낼 수 있는 건 고모 농장이어서 거기에서 쌓은 추억이 진짜 많은데 거의 문산이거든요. 네, 요새는 안 그런 것 같긴 한데 예전에 저 초등학교 때 막 이럴 때만 해도 문산에 장마철 하면 항상 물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그때 저희 고모네 집이 육 층이었나? 아무튼 뭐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 층인가까지 물이 차가지고 저희는 다행히 물 차기 전에 고모랑 저랑 할머니는 먼저 집에서 나오고 이제 사촌 언니 오빠들만 집에 남아있는 상태였죠. 저희는 이제 농장을 가려고 나왔었던 상황이었었고, 근데 그게 이 층인가까지 물이 차가지고 산호 뒤에다가 결국에 언니 오빠들은 그 구조대 그 고무보트 그거 타고 내려왔었어요. 그런 거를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이 비 피해라든지 그런 태풍 뭐 이런 거에 조금 걱정이 많아요. 그래서 음, 약간 신나기는 한데 신난 티를 못 내겠는 좀 그런 상황입니다. 아, 이거 딱 사이즈 보니까 어, 얘, 얘까지 안 갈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아닌가? 붙여보는 거죠 뭐. 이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작은 피스를 제가 맨날 첫날 그냥 힘들다 힘들다 하잖아요. 근데 또 요것도 또 작은 피스 스티커라 손이 자꾸 갈 곳을 잃죠. 아, 그리고 제가 여행 가면 이번에 다꾸를 여행지에 가가지고는 안 할 생각이었어요. 그냥 보니까 맨날 여-, 바리바리 싸들고 가도 못하고 그냥 오더라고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체력이 아시죠? 예. 그래서 <laughs> 이번에는 아예 그냥 가볍게 갈 겸 아무것도 안 챙겨가려고 했는데, 근데 또 제가 다꾸짐 챙기는 영상들을 좋아라 해주셔가지고 아, 그, 그렇게 생각하면 또 이게 조금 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니까 또 누가 그랬지? 친구가 그랬나? 동생이 그랬나? 그럼 캐리어 챙기는 영상을 찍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여행 유튜버가 아닌데 캐리어 챙기는 영상을 찍으라고? 약간 갸우뚱? 이런 느낌? 그랬더니 무슨 상관이냐고. 그래서 그건 조금 생각해보겠다고 했는데, 캐리어 챙기는 영상이 재미가 있을까요?
아, 근데 또 딱 캐리어 챙기는 영상 찍을 거예요 하기도 뭐한 게 이러다 또 갑자기 다꾸 좀 챙겨갈 수도 있어요. 제가 또 변덕이 죽을 듯한 게 또 하루 이틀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요거 이제 완전히 쪼망쪼망한 애들 위주로 남았고 다시 조금 사이즈가 있는 애들로 돌아와서 이걸 좀 위에다 붙여주고 싶은데 여기다? 어, 이게 낫겠다. 이렇게 해서 여기를 좀 끊어주는 거죠. 그러면 요것도 이제 거좀 데코들만 남았고 여기도 끄트머리 살짝 잘라야지. 제가 내년에 여행 계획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요거 이번에 이제 시월 달에 후쿠오카 다녀오고 원래는 이월에서 삼월에 엄마랑 이모 모시고 삿포로를 갈 생각이었는데 엄마가 일본 별로 안 땡긴다. 그냥 엄마는 이제 별로 해외여행 별로 안 땡긴다 이러셔가지고 그럼 제주도라도 갈까? 그랬더니 그럼 날 풀리면 아빠랑 다 같이 해서 아빠는 뭐 죽어도 해외는 안 나간다 하시니까 <laughs> 그러면은 아빠랑 제주도나 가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또 삿포로를 포기할 애가 아니죠. 왜냐면 제가 삿포로 갔을 때 기억이 너무 좋았거든요. 거기는 뭔가 진짜 쉬고 온 느낌이 강해가지고 이번에도 좀 겨울에 삿포로를 보고 싶다 이런 생각에 혼자라도 가려고요. 일단 혼자 가는 건 가는 거고 이렇게 남았는데 보니까 얘네들이 다 물 위에 좀 수면 위 그리고 이건 모래사장 요런 데다가 붙여줘야 되는 피스라 여기서 이런 물고기만 붙이고 얘를 차라리 붙여주도록 할게요. 오늘도 뭐 와글와글 뽀짝뽀짝 난리도 아니네. 지금 기가 막힌 자리를 찾았지요? 요런 데보다는 여기죠. 뭔가 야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원근법 느낌으로다가. 그리고 얘는 요렇게 막 겹쳐 붙이는 거예요, 그냥. 얘도 다 쓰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피스가 엄청 작은 애는 아니거든요. 여기도 여기를 좀 끊어줄 겸 뭐 한가운데다가 아주 그냥 뭐 우주인 머리를 붙이겠어요. 그리고 스모크라는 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한번 끊어줘야 되는데 그렇다면 요거 와, 뭐야, 너무 귀엽잖아. 그리고 여기도 좀 채울게요. 뭘로 채우지? 여기에 있는 요런 데코들. 개복치, 개복치. 이거 개복치 맞죠, 이거? 저 개복치 소리 진짜 많이 듣거든요. 잔병치레도 많고 체력이 개똥 같은 체력이라 가지고 진짜 개복치 몸뚱아리라는 소리 진짜 많이 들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콧방귀를 끼죠. 너희가 그 개복치의 삶을 아냐며. 일단 요거는 다 못 써요. 얘도 다 못 써요. 그러면 남은 건 요거 이제 뽀짝이들, 그리고 제목이랑 날짜 써줘야죠. 오늘 뭐 딱히 한 게 없어서 그냥 아까 잠깐 낮에 너무 더워서 찬물로 족욕한 거? 어릴 때 느낌 <laughs> 살려서. 그러니까 오늘은 제목을 그냥 요일만 써줄게요. 월, 일, 그리고 여기다 요일 이렇게. 자, 요렇게 붙여줬습니다. 간단하게. 좀 쨍한 걸로 붙일까 하다가 요 뒤에 배경으로 깔려있는 모조지 색깔이 진해서 아예 그냥 밝은 걸로 붙여봤어요. 그러면 이제 요 뽀짝이 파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요거 끝났습니다. 진짜 엄청난 뽀짝이들이었어요. 어우, 초집중 모드로 붙였네요. 그렇게 붙이고 나니까 얘가 붙이기가 조금 애매한데, 얘는 제가 보통 뽀짝이들 보면 이렇게 빈 공간 여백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테두리 따라서 붙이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평소에 잘 이렇게 안 붙이는데 그냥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바닷속이니까 또 중간중간 물방울이 떠다녀야 돼야 된다라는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하면 굳이 이런데 이렇게 잘라서 쪼사놓지 않아도 괜찮지요? 겹쳐서도 붙이고 얘도 요렇게. 그럼 이것도 금세 끝. 요렇게만 붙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굳이 이렇게 붙여놨으니까 키스컷을 글씨 위에 안 올려도 될 것 같죠? 요렇게. 그러면 저는 호다닥 일기를 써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일기를 써갖고 왔는데요. 일기 쓰는 장면이 홀라당 날아가 버렸죠? 제가 일기 쓰고 올게요 해놓고서는 잠깐 화장실 간다고 일시정지 눌렀다가 곳에 또 홀랑 까먹고 이렇게 혼자 또 열심히 일기를 써가지고 왔습니다. 아까 말한 대로 오늘은 요 글씨 중간중간에 이런 뽀짝이들을 붙여놔가지고 키스컷은 그냥 생략을 했어요. 끝까지 붙이면 뭐 거의 뭐 배경이 파란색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어제보다는 저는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오늘도 좀 작은 피스 스티커들이 있기는 했는데 어저께 썼던 스티커가 특히나 좀 어려웠던 것 같고, 요런 느낌은 그래도 제가 최근에 많이 꽤 썼기 때문에 크게 헤매지 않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로 tracker를 붙여볼게요.
야, 진짜 이제 이틀 남았구만요. 이제 이틀치 남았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하루에 몰아서 해볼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방법을 생각을 해서 내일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다꾸 끝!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 안녕!